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예레미야 애가 일 장에서 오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애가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얻으면 모든 것을 얻게 되고 하나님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여호와의 심판에 의한 예루살렘 패망의 현장에서 선민의 처절한 비탄과 소망을 다중적으로 노래한 연작 시집인데 네 편의 비탄시와 한 편의 기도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일 장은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인한 비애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십칠 절을 보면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두 손을 편다는 것은 물이나 늪에 빠진 자가 살기 위해 풀포기라도 잡으려고 필사적으로 몸부림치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행위를 표현한 것으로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무너졌을 때 조그만 도움이나 위로라도 얻기 위해 처절하게 몸부림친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그들의 몸부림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는 실로 참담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처럼 유다 백성을 위로하는 자는 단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의 그 처절한 몸부림이 공허한 몸짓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은 유출병이나 문둥병자처럼 주변의 모든 열국이 등을 돌리고 기피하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를 야곱의 표현을 빌려 달리 말해본다면 예루살렘은 주변 족속들의 눈에 냄새나는 존재가 되고 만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그 모든 사태의 궁극적 원인에 대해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한마디로 그동안 그토록 간절하게 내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비웃고 거절한 데 대한 당연한 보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손길을 거절하고 떠난 자가 겪게 될 비극은 이러한 인간적 환경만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는 하늘과 땅조차 철과 노처럼 닫혀버린다고 증거합니다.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는 자연 환경과 인간 환경이 모두 닫힘으로써 결국 파멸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걸어온 어둡고 비참한 역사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에게도 실로 두려운 경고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을 역으로 생각하면 이에는 더없이 확실한 소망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 그 은총을 회복하기만 한다면 인간적 환경이나 자연적 환경을 불문하고 닫혔던 모든 문이 활짝 열릴 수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선지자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도망할 때에는 바닷길도 막히고 뱃사람들에게 의해 바다에 버려졌지만 회개하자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의 입을 열어 보호하시고 니느웨 사람들의 마음까지 열어주신 예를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일찍이 동양의 선현들은 민심을 얻으면 천하를 얻고 민심을 잃으면 천하를 잃는다고 가르쳐왔지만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을 얻으면 모든 것을 얻고 하나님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사실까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세상 사람들처럼 하나님 없이 사리사욕을 채우며 무언가를 채우고자 몸부림치는 것은 그저 허공을 향해 주먹질하는 헛된 일, 인생의 낭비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실로 우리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통해 이 땅의 것들뿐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생명과 축복까지 얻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을 얻으면 모든 것을 얻게 되고 하나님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세상을 가까이 하는 자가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가 되도록 성령께서 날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며 사는 복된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주의 자녀들을 주의 크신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